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존의 식상한 뉴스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엡손에 의한, 엡손을 위한, 엡손과 함께하는 9시쯤 뉴스의 Jang Dong-hyuk.
정경미입니다.
네, 정경미 씨.
네.
정경미 씨는 국민 요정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는 3명의 국민 요정이 있죠. 이효리, 김연아, 정경미. 예. <laughs>
네, 이렇게 많은 귀빈들이 웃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국민 요정이요?
네.
제가 보기에 정경미 씨는 국민 요정이 아니고 그냥 국민 아닙니까?
예?
국민 요괴.
아, 요게는 좀 심했어요. 아무래도.
네, 앞에 서두에 이효리 씨, 김연아 씨 얘기했는데 뭐 이효리 씨는 그렇다 치고 김연아 씨 별명이 뭡니까?
예. 네. 예. 김연아 씨 요정이요. 피겨 요정.
피겨 요정.
예.
그럼 정경미 씨는 별명이 뭡니까?
저는 국민 요정.
보톡스의 요정 아닙니까?
<laughs> 아니, 몇 번 안 맞았어요.
<laughs> 네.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서울시 강남구에 성형외과 의사 200명 리서치 조사를 했는데 가장 볼이 빵빵한 연예인 1위로 뽑혔거든요.
네. <laughs> 아니, 기자님도 막 쓴다. 그러지 말아요, 진짜.
<laughs> 네, 저도 쓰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에요. 예. 예, 아니에요. 예.
네, 그래서 요즘 남자친구인 왕규호 씨가 봉숭아학당 말미에 요즘도 그렇게 외친다 그럽니다.
네.
누가 성형 끝이래? 네, 이렇게 많은 귀빈, 소중한 귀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이런 쓸데없는 유머란 점 굉장히 심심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만하세요. 창피지가. 네. 네, 네.
자, 오늘 엡손과 함께하는, 엡손 Korea와 함께하는 9시쯤 뉴스. 오늘 특별한 날이니만큼 좀 특별한 소중한 분들 이 자리에 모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Epson Korea 대표이사 쿠로다 다카시님 자리해 주시고요. 어디 계시죠?
네, 어디 계시죠?
예, 한번 뵙고 싶어요.
네, 네.
하이.
머리 위에 하트 한번 그려주시겠습니까? 저희를 위해서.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대표이사님. 네.
감사하다는 말이 일본어로 그건가요?
네?
이라시아마세?
오, 맞대요.
아, 스고이라고 엄지손가락을 높게 또 치켜주셨네요.
예, 예. <laughs>
엡손도 스고이입니다. 자, 계속해서요.
네, 그리고 Epson Korea 마케팅 부서의 김대환 차장님 함께 하셨는데요.
오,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시죠?
네, 계시다면 머리 위에 똑같이 하트를 한번 그려주세요.
예. 굉장히 훈남이에요. 예, 예.
훈남. 훈남의 정의가 뭡니까?
훈훈한 남자.
훈훈한 남자.
예, 예. 저분한테 잘 보이면 CF 찍을 수 있죠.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또 부탁드릴게요.
네, 시선을 살짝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김대현 차장님 결혼하셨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아.
야, 결혼하셨는데도 외로움이 묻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또 만나 뵙기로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 잉크젯 프린터가 레이저 프린터보다 더 경제적이고 출력 속도가 빠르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2011년 엡손 신제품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가 있는 발빠른 기자지요. 신속 정확한 기자, 훈남 기자, 우리 Kim Won-hyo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Kim Won-hyo 기자.
네, 김원효 기자입니다.
네, 김원효 기자, 지금 나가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근처 나이트인데요.
네? 아, 참나. 아니, 소식을 전해줘야지 지금 나이트에 가 계시면 어떡해요?
오고 싶죠?
에헤, 참 이 사람 아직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네네.
대표이사님, 우리 쿠로다 다케시 대표이사님이 지금 인상을 찌그리고 계시거든요.
아리가또.
자, <laughs> 우리 김대현 차장님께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네, 사랑한다 그럽니다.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거 언젠가는 두 분의 사랑을 인정해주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됐고요. 일단 그곳 상황 어떻습니까 지금?
네, 상황이 아주 심각합니다. 제 친구들은 지금 나이트 안에 다 들어갔는데 저는 입구에서 튕겨가지고 정말 심각합니다. 아, 오늘 정말 신경 쓰고 왔거든요. 원래 머리에 젤 바르는데 오늘 왁스 발랐는데, 아, 진짜.
아, 저기요, 본인 상황 말고요.
네네.
자, 그곳 상황 말씀해 주셔야죠.
네.
이번 신제품을 보러 기자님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들어와 있습니다. 다행히 아는 웨이터가 있어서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신경을 잘 써준다던 웨이터가 별로 신경을 안 써줘요. 딸기 우유 사오라 했더니 그냥 우유 사왔어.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에헤, 참, 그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네.
그토록 기다리던 신제품이 왜 이제 나온 겁니까? 그 원인은 뭔가요?
네, 원인은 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팁을 많이 줬더니 이제 많은 여자들을 소개시켜주는데요. 아, 근데 웨이터가 돼지 엄마라서 그런지 돼지 아니면 엄마 같은 여자만 자꾸 소개시켜줘요.
에헤, 참.
아씨, 내 스타일 알잖아. 송혜교.
에헤. 자, 김원효 기자, 정신부터 차리시고요.
네네. 네.
자, 이번 엡손 신제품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습니까?
네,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왜 마음에 드는 여자들은 술을 한 잔 다 먹고 마음에 안 드는 여자들은 술을 물처럼 마시고 있어요. 아, 소고기 탕수육을 왜 시키는 거야? 그만 좀 먹어라, 이 가시나야.
에헤, 가시나가 뭡니까?
네네.
가시나가 이 정적인 자리에서 무거운 자리에서. 자, 그만하시고 이제 마무리해 주세요.
네, 이제 마무리가 다 될 것 같습니다. 에이, 웨이터가 이 나이트에서 가장 이쁜 여자들을 목록을 뽑아가지고 프린터 해준다고 했거든요.
네.
저는 그 프린터만 보고 이제 마음에 드는 여자만 고르면 될 것 같은.
아니 왜 또 그래요?
아, 출력을 이상하게 해왔어요.
에이, 참.
엡손으로 뽑았어야지. 아, 다시 뽑아. 엡손으로 뽑아 빨리. 아, 그리고 웨이터 바꿔봐. 어? 돼지 엄마 말고 다른 웨이터 데리고 오라고. 아, 돼지 아빠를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 지금까지 엡손에 미쳐있는 김원효 기자였습니다.
네, 엡손에 미쳐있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엡손으로 뽑는 건 지당한 말씀인데요. 우리 신 기자, 김원효 기자는 저희가 잘못 뽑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거나 연결 상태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릴까요?
네.
네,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오늘 오전 10시경 올림픽대로에서 차량 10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 사건 사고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권재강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권재강 기자!
네, 권재강 기자입니다.
네? 아, 잠깐만요. 김호정 기자 아니에요?
이름 바꿨는데요.
에헤, 참.
아우, 금방 바.
아니, 많은 사람 보고 있는데 그렇게 솔직하지 못하게 마음대로 그걸 바꾸면 어떡합니까?
제 맘이에요.
에헤, 참. 자, 됐고요. 그쪽 상황 지금 어떻습니까?
네. 네, 자동차 10대가 부딪혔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네.
뭐라고요?
네.
네?
네.
아니, 차량 10중 추돌 사고니까 차 10대가 부딪힌 건 맞는데 부상자가 5명이고 사망자는 없다. 맨 뒤에 차량이 빙판길에 미끄러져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했다. 뭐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셔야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이 다 맞습니다.
아, 뭐라고요?
그 말이 다 맞다고요.
네?
네.
아, 저 됐고요. 자, 그런 얘기 지금 제가 하자는 얘기 아닙니다. 부상자들은 지금 상태가 어떻습니까?
네, 부상자들은 지금 아픕니다.
<laughs> 아니, 여보세요. 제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보다 자세히 말씀을, 얼마나 아픈지, 어디가 다쳤는지, 어떻게 하다 다쳤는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보다 정확하게 말씀을 해달라고요.
네, 부상자들은 지금 많이 아픕니다.
네?
네.
네?
네.
저 됐고요. 저 마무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Kim Won-hyo 기자였습니다.
네. 아, 참 희한합니다. 권재환 기자로 시작해서 Kim Won-hyo 기자로 마무리가 끝나네요.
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이요.
네, 다음은 명문대 출신의 엘리트 기자 김지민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지민 기자.
네, 이 시각 프린터 뉴스의 김지민 기자입니다. 프린터를 사용하면서 불필요한 잉크 소모, 잦은 헤드 청소와 AS 비용으로 부담스러우셨다면 이젠 걱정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2011년 무한 1NK 사용 제품을 출시한
잠깐만요. 저 김지민 기자, 지금 잠시 잠깐 그냥 스쳐 지나갔냐고 못 들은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내 귀를 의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들은 건지 맞는 건지 아리송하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습니까?
1NK.
다시 한번요.
아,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작은 실수가 있었습니다.
아니요. 아니, 그걸 1NK라고 읽으면 어떡합니까?
1NK 1NK 사용 제품을 출시한 에피소드, 이거 D 아니에요?
아,
예?
에피소드?
예?
저 김지민 기자.
이거 누가 N으로 써놨지?
김지민 기자, 진정하시고요. 에피소드가 아니라 그건 엡손이라고 읽는 거잖아요. 그 유명한 회사 엡손 모릅니까? 엡손? 몰라요?
알아요, 화장품 회사.
네?
변비약 회사?
예?
뭐라고요?
자, 침착해. 분명히 회사까지는 맞았을 거야. 그렇다면 엡손, 엡손이니까 손, 핸드로션 회사 맞죠?
네?
핸드로션 회사의 화려한 치읓 변신 시작입니다.
네, 치읓 변신이요.
네, 진짜요.
김지민 기자,
예.
네.
치읓 변신이 아니고 그거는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났다 이런 뜻입니다.
네.
자, 지금 대표이사님 표정 보이십니까?
네.
엡손을 핸드로션 회사로 마무리 졌더니 얼굴 낯빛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네. 예, 주먹을 불끈 쥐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 김대현 차장님 아무 생각도 없이 뒤에서 지금 웃고 계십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네, 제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고요.
아, 예.
네. 자, 우리 대표이사님 조남이, 아, 그래요?
예, 네.
네.
아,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정품 무한잉크 제품 출시 기념으로 유사 대통령 오바마가 방한할 예정입니다.
아, 잠시만요. 김지민 기자, 유사 대통령이라니요.
네. 아, 어사 대통령?
예?
아, 대통령이니까 어사 맞다. 어사 대통령 오바마가 방한할 예정입니다.
저희